안녕하세요. 강산애마스터즈 신팀장의 상상TV 마스터 신팀장입니다. 자, 오늘은요, 전호실 전체가 남향의 ocean view가 나오는 슈퍼테인먼트 상업시설 거북섬 선셋101 상가 분양 정보를 전달해드립니다. 자, 1차 청약일은 9월 1일입니다. 자, 호실당 청약금 1,000만원이고요. 선착순 호실 지정이며 6층에서 9층이 먼저 1차로 분양을 시작합니다. 자, 분양가는 3억 후반에서 4억 초반으로 예상이 되며 코너 자리는 5억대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강산애마스터즈에서 사전의향서를 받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시청자분들께서는 빠르게 연락을 주시길 바랍니다. 자, 거북섬 개발 호재 및 정보는 시청자분들께서 워낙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거북섬 선셋101 놓치지 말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시화호 영구조망 전호실 마리나 항구를 바라보는 점포를 배치해 점포 노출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시화나래 둘레길과 이비자가든에서 바로 진입할 수 있는 동선을 확보해 체류시간 증대를 통한 고객 흡수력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설계한 점과 인스타그래머블한 20, 30대의 명소화로서 루프탑 특화 설계 및 포토존이 예정이 되어 있어 젊은 층의 유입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설계하였습니다. 미디어 사파드 조명을 활용한 야간 경관 특화 설계도 하나의 명소로서 자리매김이 될 수 있는 프리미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시청자분들께서는 부담 없이 연락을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강산애마스터즈 신팀장의 상상TV 마스터 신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